하하. 여름능이 밭에 여름능이 여름능이. 야, 그래도 나왔네요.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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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밑에는 먹버섯 나고, 그러니까 이거는 삼 년, 삼 년, 삼 년도 더 됐어요. 삼, 사 년 전부터 여름능이를 내가 요 한두 송이씩 요래 따다가 저 밑에 쪽 쪽에서 요 소나밭에 여름능이는, 여름능이 나는 곳에는 가을능이 안 납니다. 그런데 여름능이 야, 올해는 요 길에 났네. 항상 저 밑에 나더니 아까 저, 저 옆에 저 엉하고 둘이 요 여름능이 나, 나는 곳인데 여름능이 안 올랐다 내가 이렇게 하면서 말을 하고 있는데, 아니 야가 요 길로 가다가 요 여름능이 나왔다고 소리 소리 지르네.
야, 야, 야 좀 찍어주세요.
대박이네. 대박이네. 자가 송이요. 그런데 송이버섯은 아니요. 맛없게 생겼거든. <laughs> 웃지 마라. 그런데 야, 진짜 여름능이 대박이다. 야. 근데 능이는 맨손으로 만지면 여름능이든 가을능이든 맨손으로 만져, 만져가지고 얼굴에 비비면 얼굴에 오드릅니다. 두드러기 막 나죠. 야, 진짜 이거 대박이다. 어? 와, 이 대박. 이거 백수감 끼려야지. 아, 아, 잡네. 야, 진짜 이게 나무 관세음보살이다.
나가와, 나.
엉아! 빨리 올라와. 이거 여름능이 구경 좀 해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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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그 길 옆에 또 이제 들러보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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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한번 한 보고, 보고 가야지. 야, 이거 대박이다, 대박. 나무 관세음보살. 이게 여름능이라 하는 거요. 한번 뒤져볼까? 아, 깨끗하죠, 여름능이는 진짜. 와, 참, 대박이다, 대박.
이야, 한 자석에, 한 자석에.
대박. 이게 말이 돼? 말이요, 막걸리요. 지금 누가 여기 뗐다 가면 오늘 칠월 삼십일일 수요일? 에?
야, 수혈 맞아.
맞아요? 하, 음력으로 유월, 유월이죠, 아직은. 여름에 땄다고, 삼복더위에 그래 땄다고, 여름능이라 하는데. 그 온도하고 습도만 맞으면 이렇게 올라옵니다.
아, 여름에도 길인데 완전히.
진짜 대박. 예. 내가 아까, 아까 내가 조수 먹버섯 보면서 안 하더라. 여기가 여름능이 나는 곳인데, 여름능이 대박, 이래 대박. 남는 게 사진밖에 없다고. <laughs> 오케이. 나무 관세음보살. 여기 또 있네. 한 능선 넘어왔더니, 이제 막 여기는 꽃이 피기 시작해요. 헤헤, 애기들 보여. 아, 아, 꽃이 피기 시작했어요. 와, 이쁘대. 헤헤. 응아! 어디로 그 밑에 내가 일로 빨리 올라와요. 이쁘다, 이뻐.
참말로 이쁘대. 아따 이쁘다 진짜. 통통하니 오동통하네. 빨리 와요. <laughs> 대구에서 올라가지고 어제 올라가지고 버섯 따러 가자고. 아직 본격적으로 많이 나는 시즌은 아니고 뭐 폭염이 뭐 어떻고 저떻고 하는 게 산에 올라오면 바람 선선하게 불고 좋군요. 나무 관세음보살. 응아, 손 한번 흔들어 봐. 손 한번 흔들어 봐. <laughs> 빨리 와요. 아이 참. 나무 관세음보살. 헤헤.
가만있어 봐. 나도 사진 한번 찍.
응아, 응아, 사진을 핸, 핸드폰을 어?
아, 난 사진 요 질이 안 나와.
아니 질이 안, 나, 안 나와?
예.
날짜는 나올 거야.
날짜는 상관없잖아.
날짜 나오는 걸 나한테 한번 보여줘봐. 오늘 며칠인가 보게. 참 올라옵니다. 여기 어김없이 그 제 날짜 되면 한번
삼십일 일이래.
오늘 날짜는 나오는데,
그걸 딱 그걸 날짜를 보라고.
응?
내, 내,
삼십일 일.
칠월 삼십일일이야 오늘이.
응.
응아, 그 핸드폰 그 날짜 나온 걸 태워야 좀, 좀 찍어봐. 사람들이 잘 안 믿어요. 칠월 삼십일일 작년보다 많이 늦어요. 작년에는 칠월 이십 며칠부터 먹버섯 짜는데 이제 먹이 올라왔는데 날짜
일단 사진부터 찍고.
참, 근데 자기들 할 거 다 하네. 뭐예요 지금. 사진을 그렇게 좋아요. 근데 그거 이거 노선에 그거 있어야 되는데 그거 없네. 한번 이거 핸드폰 켜봐요. 그 날짜가 며칠인가.
아니, 와, 이거 안 되나?
그거만 보여주면 돼. 날짜만 보여주면 돼. 칠월 삼십일일. 에이, 안 찍을랍니다. 저렇게 느려 터져가지고 뭘 해요. 핸드폰 키는 걸. 뭐, 뭐 저카나?
어, 어.
앞 화면 키면 날짜 다 나오는데.
안 나와, 내거는. 왜 키지?
끄면 되지. 핸드폰을 이렇게, 이렇게 딱 끄면, 끄면 되지.
아.
그렇지. 그거 놔두면 되지. 말하는 마이크 탭하기. No. 아이고, 말랍니다. 말라. 이천이십사 년 하, 가을 버섯 산행을 하면서 이런 걸 찍어야 되는데 지금 가을 아니죠. 삼복더위죠. 삼복더위에 요새 장마기간에 비가 많이 와서 보라싸리가 지금 올라오고 있네. 헤헤, 이쁜 거.
이뻐. 이쁘긴 이쁘지. 주먹대보다 더 작아요. 주먹보다 주먹만 하네. 그래도 이런 것도 지금 좀 큰 것만 한두 개 따가지고 해먹으면 맛있죠. 난 안 따요. 참말로 안 따요. 그물 껄껄이 버섯인지 뭔지 내가 먹지도 않는 그 이상한 이상한 버섯들은 제발 먹지 말아요. 맛없어요. 맛있는 것만 잡사요. <laughs> 에이, 선선합니다. 나무 관세음보살. 헤헤. 이렇게 가는 곳마다 이렇게 있어야 되죠. 아, 이쁩니다. 이쁘대. 까치버섯, 먹버섯. 줄로 이제 이어서부터 딱 하면 저거예요. 저 시커먼네. 줄로. 이건 혼효림에 아주 진짜 말 그대로 건강성이 있는 소나무밭에 많이 나죠. 이야, 이쁘대. 참말로 이쁘대. 에헤. 아이고, 이쁘다. 저 위에 봐라. 막 시커멓다, 야, 저 위에. 에헤이. 그, 누가 어떻게 다 먹어, 이거. 좀 어리긴 어린데. 그래도 요새 대박이죠. 복날 아직, 말복이 아직 남았는데, 며칠 남은 것 같은데, 오늘이 이제 중복 지나갔고, 복날 먹어야지. 딱 사진만 좀 더 찍고, 한 두 송이 따가야 되겠어요. 큰 것만. 큰 것만. 아, 따, 따, 뜯고 시커먼. 아유, 모기 왜 이렇게 떠, 뜯어버려. 사람을 왜 이렇게 뜯는데, 좀 모기들. 아, 너 죽는데. 에이. 뭐 뜯어먹을 게 있다고 이렇게 물고 난리들이요. 아니네. 이건, 이건 안 났네, 오늘. 아직 이것도 나야 되는데. 엄마야. 이거 왜 안 났노? 이것도 못 봐서 밭인데, 작년에 와가지고, 시커멓게 나요. 하긴 아직 시기가 일러요. 하, 속초 동생이, 형, 먹버섯 나왔어. 빨리 따로 가봐. 이렇게 하는데. 아, 얘는 아직 안 났네요. 얘가 큰, 큰 밭인데, 한 개도 안 나네. 생뚱 맞은 놈들이 저 밑에만 이렇게 나오고. 아, 아직 안 났어요. 나무 관세음보살.
송이야, 이제 니 쌀이여라.
붉은, 붉은 쌀이도 올라왔네요.
흑살이네. 아이.
붉은 쌀이는 말 그대로 맹독버섯이죠.
빨간, 빨간 살이네.
맹독버섯입니다. 맹독버섯. 먹으면 바로 똥 싸요. 절대 따먹지 마세요.
설사. 설사 그런 일이 있더라도 먹어야지.
아유, 절대 먹지 말아요. 이거 먹으면 똥 싸요.
그래. 어.
똥 싸요. 난 안 따요.
그래, 가갖고 빼야지, 도끼를.
말 같은 소리. 하여튼.
빨간색 이런 게 파이라고.
아유, 먹으면 죽어요. 그거 먹으면 죽어요. 에이. 나 관세음보살.
이거, 이거는, 이거는.
내가 소위 말하는 똥버섯. 근데 사람들은 이걸 뭐 껄껄이 거물버섯 뭐 이렇게 하면서 식용이라고 막 먹죠. 난 안 먹어요. 안 따요. 똥같이 생겼잖아요. 똥같이 생겼어요. 난 안 먹어요. 보, 보기 좋은 떡이 맛있다고. 보기 좋고 이쁜 것만 따요. 나는 시끄러이 맛없어. 난 안 먹어요. 난 안 따요. 저 천지네. 나는 먹버섯 여름냉이 보러 왔어요. 여기 먹버섯 밭인데 안 났다. 여기 먹버섯 밭인데 안 났어요. 여기 먹버섯 밭인데 안 났어요. 나무 관세음보살. 아, 이 년 전에 났던 꽃송이 자리인데 진짜 올해도 딱 그 자리에 났네. 제가, 제가 그 몇 년 전에는 요 났었는데 좀 밑에 이제 났는데. 아, 이 큰 소나무, 이 토종 소나무에 기생하는 꽃송이 버섯이 진짜죠. 육질도 훨씬 두껍습니다. 육질 두껍고 자세 납니다. 아, 예뻐. 진짜 예뻐. 와, 난 안 따요. 참말로 안 따요.
일 킬로그램쯤 되겠다.
형, 그거 한번 앉아봐. 소나무 뒤에. 벌한테 쏘이지 말고. 아, 진짜 멋지지, 형? 어?
예쁘네.
<laughs>
진짜 예뻐.
이야, 이런 게 꽃송이지. 그래. 맨 그 낙엽송 밭에, 잣나무 밭에, 뭐 이런 데서. 그것도 꽃송이는 맞죠. 맞는데.
이런 데 있는 꽃송이가 진짜 저 소나무, 소나무 밑에 나는 꽃송이가 진짜 저. 이거 저거 먹고서 밭이 먹고서도 안 나고. 나무 관세음보살. 헤. 이거 또 이쁘장한 게, 이쁘장한 게. 또 한 덩어리 어디 있어요? 그게 뭐가 두 덩어리 한 덩어리지. 개 같은 게. 난 두 덩어리인 줄 알았더만. 애 먹어. 내가 애 먹어. 이랬어. 야, 이거 먹버섯 많이 나는 데인데. 저 밑에 저거 먹버섯 아닌가? 어마. 그 밑으로 요래, 요, 고, 고 라인에서 골로 옆으로 요래 가요. 가, 가다 보면, 요 온천지가 먹버섯 밭인데. 지금 생뚱맞은 것들이 아직 버섯 본격 시즌은 아니고요. 생뚱맞은 것들이 실실 한두 덩어리씩 나가지고 우리, 우리 꾼들을 즐겁게 해주지요. 이래 보는 것만으로도 즐겁지 뭐. 힐링되고 얼마나 좋은 게. 딸랑 거 하나밖에 없네. 참말로. 아, 참. 아, 잡아요. 이야. 참 물 좋다. 알탕을 막 하고 싶죠. <laughs> 그런데 알탕하면 물 오염될까 봐니 알탕은 못 합니다. 아이, 괜히 꼭 이래 알탕하는 거 찍으면 사람들이 그 물 오염됐다고 그 안에 가재 다 죽는다고 뭐라 하더라고. <laughs> 세수만 하고 갑니다. 깊은 산속 옹달샘 누가 와서 먹나요? 힘이 좀 남아돕니다 아직. 아, 오늘 산행 잘했습니다. 아이, 나무 관세음보살. 그냥 구경하시라고. 소나무 참 이쁩니다. 소나무 이뻐요. 와, 나무 관세음보살.